안녕하세요, 미들에이지입니다. 요즘 점점 더워지는 햇살에 지치신가요? 그래도 패션에 대한 열정은 높아지는 계절입니다. 다가올 여름에는 무엇을 입어야 쾌적하면서도 멋스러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여름의 시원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청바지 패션과 코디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름과 청바지의 조합은 언제 어디에서든지 유행의 변화가 크지 않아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청바지 유형과 그에 어울리는 상의, 액세서리 조합을 소개해드릴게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함께 어떤 아이템들을 선택하고 매치하는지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 중년 여성분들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주기를 기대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유익한 팁들과 함께 패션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Light wash 데님. 여름철에는 light wash 데님을 매치하는 것이 좋은 선택입니다. 시원한 느낌을 주는 이 색상은 다양한 상의와 쉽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Light wash 데님 플러스 화이트 티셔츠와 체크 패턴 셔츠 플러스 스니커즈. 화이트 티셔츠와 light wash 데님을 기본으로 체크 패턴 셔츠를 layered해 캐주얼한 daily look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니커즈를 신으면 편안한 여행 또는 쇼핑 룩으로 적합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Light wash 데님 플러스 베이직 블랙 티셔츠와 데님 자켓 플러스 앵클 부츠. 베이직한 블랙 티셔츠와 light wash 데님을 입고 데님 자켓을 걸쳐 도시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앵클 부츠를 매치하여 세련되고 시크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Light wash 데님 플러스 하늘색 스트라이프 블라우스와 에스파드류 슬리퍼 플러스 크로스백. 하늘색 스트라이프 블라우스와 light wash 데님을 매치하여 상큼한 무드의 여름 룩을 완성하세요. 에스파드류 슬리퍼와 작은 크로스백을 액세서리로 더하면 힐링 여행이나 피크닉을 즐기기 좋은 근사한 스타일이 될 것입니다. Light wash 데님 플러스 꽃무늬 쉬폰 블라우스와 웨지 힐 샌들 플러스 straw bag. 여성스러운 꽃무늬 쉬폰 블라우스와 light wash 데님을 매치하여 feminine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웨지 힐 샌들과 straw bag을 매치하면 오후 티타임 또는 브런치를 즐기기 좋은 우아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두께가 얇고 슬림한 핏을 가진 여름용 청바지는 다리에 포인트를 줄 수 있으면서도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민트색 블라우스와 straw hat 플러스 샌들. 여름용 슬림 청바지와 민트색 블라우스를 매치하여 시원한 분위기의 여름 룩을 완성하세요. Straw hat과 샌들을 매치하여 캐주얼한 beach look이나 야외 파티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스트라이프 short sleeve top와 통굽 슬리퍼 플러스 크로스백. 스트라이프 패턴의 short sleeve top과 여름용 슬림 청바지를 매치하여 세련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통굽 슬리퍼와 크로스백을 액세서리로 더해 차별화된 도시적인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오프숄더 톱와 웨지 샌들 플러스 straw bag. 오프숄더 톱과 여름용 슬림 청바지를 매치하여 여성스러운 무드를 강조하세요. 웨지 샌들과 straw bag을 매치하면 다양한 여름 행사에 참석하기 좋은 우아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플로럴 프린트 티셔츠와 로퍼 플러스 crossbody bag. 여름철에 인기 있는 플로럴 프린트 티셔츠와 여름용 슬림 청바지를 함께 매치하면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로퍼와 crossbody bag을 매치하여 캐주얼한 또는 데이트 룩으로도 손색없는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통기성이 좋고 경량한 와이드 데님 팬츠는 여름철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crop top과 스니커즈 플러스 baseball cap. 와이드 데님 팬츠와 crop top을 매치하여 스포티한 무드를 연출하세요. 편안한 스니커즈와 baseball cap을 매치하여 캐주얼하고 활동적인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캐미솔과 오버사이즈 셔츠 플러스 플랫 샌들. 와이드 데님 팬츠에 캐미솔을 입고 오버사이즈 셔츠로 layered한 룩을 연출하세요. 플랫 샌들을 신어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여름 룩을 만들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실키 블라우스와 슬링백 슬리퍼 플러스 클러치 백. 와이드 데님 팬츠와 실키한 블라우스를 매치하여 분위기 있는 여름 코디를 완성하세요. 슬링백 슬리퍼와 클러치 백을 매치하여 우아한 브런치 또는 야외 파티 룩을 완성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탱크톱과 통가죽 샌들 플러스 라피아 백. 와이드 데님 팬츠와 탱크톱을 매치하여 시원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통가죽 샌들과 라피아 백을 액세서리로 더하면 시원하면서도 세련된 여름 룩이 완성됩니다. 데님 스키니진. 여름철에도 여성스러움과 멋진 룩을 연출해주는 데님 스키니진은 시크하고 세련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데님 스키니진 플러스 프린트 티셔츠와 레더 재킷 플러스 앵클 부츠. 데님 스키니진에 프린트 티셔츠를 매치하고 레더 재킷을 걸쳐 시크한 무드를 연출해보세요. 앵클 부츠와 함께 매치하여 세련된 도시적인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데님 스키니진 플러스 롱셔츠와 미들 슬리브 아이템 플러스 스니커즈. 데님 스키니진의 롱셔츠와 미들 슬리브 아이템을 함께 매치하여 캐주얼한 여름 룩을 만들어보세요. 편안한 스니커즈와 함께 스타일링하여 여행 룩이나 야외 활동 룩으로 활용해보세요. 데님 스키니진 플러스 오버사이즈 니트와 슬링백 샌들 플러스 crossbody bag. 와이드 스키니 진과 오버사이즈 니트를 매치하여 편안함이 돋보이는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슬링백 샌들과 crossbody bag을 매치하여 다양한 여름 행사에 참석하기 좋은 캐주얼한 스타일을 만들어보세요. 데님 스키니 진 플러스 긴 튜닉과 로퍼 플러스 라피아 백.
데님 스키니 진에 긴 튜닉을 매치하여 여성스러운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로퍼와 라피아 백을 매치하여 우아한 데이트 룩 또는 브런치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데님 쇼츠. 여름철 사용하기에 이상적인 데님 쇼츠는 시원함과 개성 있는 매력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데님 쇼츠 플러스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스니커즈 플러스 스냅백. 데님 쇼츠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하여 캐주얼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스니커즈와 스냅백을 액세서리로 더해 활동적인 여행이나 활외 활동 룩에 활용해보세요. 데님 쇼츠 플러스 탱크톱과 에스파드류 슬리퍼 플러스 여름용 모자. 데님 쇼츠에 탱크톱을 매치하여 시원한 무드의 여름 바캉스 룩을 완성하세요. 에스파드류 슬리퍼와 여름용 모자를 액세서리로 더해 해변이나 피크닉에서 이색적인 스타일을 선보이세요. 데님 쇼츠 플러스 크롭톱과 플랫 샌들 플러스 토트백. 데님 쇼츠에 크롭톱을 매치하여 젊고 개성 있는 룩을 연출하세요. 플랫 샌들과 토트백을 매치해 편안하면서도 시원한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 데님 쇼츠 플러스 플로럴 블라우스와 웨지 힐 샌들 플러스 straw 백. 데님 쇼츠에 여성스러운 플로럴 블라우스를 매치하여 로맨틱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웨지 힐 샌들과 straw 백을 매치하면 데이트를 즐기기 좋은 세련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우리가 함께 알아본 다양한 데님 스타일링 아이디어를 여름철에 즐겨보세요. 데님은 클래식한 블라우스, 캐주얼한 티셔츠, 롱셔츠 등 여러 가지 상의와 액세서리와 조화롭게 어울려 여름 룩을 완성시켜줄 거예요. 나이에 상관없이 패션을 즐길 권리를 누리시길 바라며 이번 기회에 여러분만의 데님 스타일로 여름철 패션에 도전해보세요. 간단한 실행만으로도 중년 여성들의 패션 센스가 빛날 수 있는 계절인 여름, 망설이지 말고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다양한 데님 스타일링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패션 세계에는 여러분의 숨겨진 스타일을 찾아낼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미들에이지 구독자님들도 패션의 즐거움을 꼭 누리시길 바랄게요. 이번 여름 여러분만의 멋진 데님 스타일로 새로운 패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